만나는요, 전무후무한 하늘의 양식이에요. 원래 양식이라는 건 다 땅이나 바다에서 우리가 얻잖아요. 하늘에서 양식을 얻는 건 아니에요. 하늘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늘에서 양식을 주셨어요. 근데 이 만나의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만나는 아침에, 이른 아침에 사람들이 머무는 텐트, 천막 주변에 있었어요. 그리고 해가 뜨면, 아침 해가 떠올라오면은 그 만나가 녹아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 만나를 거둬야 되는데, 이 만나의 유효기간이 하루였어요. 하루. 예외가 있다면 이제 안식일을 앞두고서는 안식일은 일을 못하니까 안식일 전에만 이틀분의 양식을 구해야지, 내가 많이 갖는다고 욕심을 부려도 소용없어요. 하루가 지나면 먹을 수가 없어요. 악취가 나서 먹지 못하고 버려야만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하늘의 양식인 만나의 특징이 뭐냐면, 진 곁에, 텐트 곁에 그 양식을 얻으려고 멀리 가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양식을 줄 때 멀리 있지 않아요. 멀리 가서 찾지 마세요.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가까이에 있어요. 여러분의 직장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딴 데서 찾지 마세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얻어야 될 것 멀리 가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그게 하루분이에요. 하루분. 하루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매일같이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하루의 양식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내일 양식 아니고 오늘의 양식을 구하면 돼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은혜가 됐어요. 주님이 너희 일용할 양식을 구해라. 그날 너희의 먹을 하루의 양식을 구해라. 그러면서 이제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34절인데요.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맡아서 걱정할 것이요, 한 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충분하다. 염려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루의 양식, 일용할 양식을 구하시고 염려하고 근심하지 마십시오. 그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다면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이 올해 나와 함께 하셨다면 내년에도 함께 하시는 거예요.